오늘은 11월 2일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입니다. 1절이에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여기 보면 다윗이 내가 있는 곳이 지금 물이 없습니다라고 표현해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지금 주를 갈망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은 아마 광야일 것이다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 아마 다윗이 사울에게 쫓겼을 때의 상황인지 아니면 자기 아들이었던 압살롬에게 쫓길 때 있었던 그 광야인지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중요한 건 광야인 건 광야인 것인데 그 시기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광야에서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광야는 다윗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내가 지금 물이 없어 목이 마릅니다. 그리고 황폐한 땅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할 수밖에 없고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광야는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는 물이 없는 곳, 목마른 곳, 죽음의 땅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지가 않아요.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마실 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보호받을 곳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광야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만 바라보는 곳이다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 우리 영이 회복되는 곳이 어디냐? 광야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성도들을 광야를 우리에게 허락할 때가 있어요. 광야의 삶을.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조금 더 회복시키고자 우리의 광야를 허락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광야는 오늘날로 말하면 고난이겠죠. 너무너무 힘든 어려움들이겠죠. 그 어려움들이 혹시 여러분들에게 지금 있습니까? 괴로운 일들이 있습니까? 그 광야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영적인 회복의 장소인 줄로 믿고 잘 견디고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2절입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다윗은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서 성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성소에서 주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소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주의 영광과 주의 권능만 보인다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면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목마름, 황폐함, 괴로움, 두려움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오직 성소에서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만 보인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주의 권능과 영광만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묵상의 장소예요. 우리가 묵상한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펼쳐 있고 묵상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고 찬양하잖아요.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말씀만 보이는 거예요. 세상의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성소에 들어가서 주를 찾는다는 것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그 묵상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찬양의 자리로 찾아갔다는 소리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다윗처럼 성소의 사람, 묵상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읽고 듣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며 따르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은혜를 받으면 찬양하는 삶. 원망, 불평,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 그것이 성소의 삶이며 묵상의 삶인데 이 다윗은 그 광야 가운데 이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의 어려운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묵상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4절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리다. 다윗은 그러다 보니까 성소를 찾아가다 보니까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냐면 찬양의 연속이에요. 삶이. 보세요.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송축한다는 건 찬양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뭔가 어려움 가운데 광야로 쫓긴 상태인데 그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어요. 평생의 주를 찬양하고 있어요. 왜요? 성소로 들어갔기 때문에. 세상 일은 보이지 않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보여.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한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섭리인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우리의 목적은, 사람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찬양은요, 슬픈 사람은 찬양 안 해요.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사람은 찬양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사람이 찬양해요. 다윗은 광야임에도 불구하고 찬양해요. 왜요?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찬양하고 삽니까? 얼마나 감사하며 삽니까? 묵상의 사람이 되어셔야 돼요. 찬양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6절이에요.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이제 여기 보면 6절이요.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여기 보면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까는 주님을 송축한다고 표현했잖아요. 일평생에. 그런데 지금 6절을 보니까 나의 침상에서 주를 찬양한다. 그리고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새벽에도 묵상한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님을 송축하는 삶, 성소의 삶, 묵상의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삶이 자기의 침상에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이거 뭡니까? 자기의 일상의 삶으로 이 찬양의 삶을 끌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힘들 때만 기도하고 어려울 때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내 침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새벽마다 묵상할 것이다. 이렇게 다윗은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경건의 삶이라는 거죠. 매일매일 경건의 삶을 살겠다. 매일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경건의 삶을 제가 매일매일 살아내겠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성도의 영적인 파워는 어디서 나오냐면 매일의 경건의 삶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 얼마나 기도하느냐, 매일 얼마나 말씀을 묵상하느냐, 매일 얼마나 주님을 찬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삶이 풍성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영적인 삶과 멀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경건의 삶을 잘 살아내시기 바라요. 오늘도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또한 기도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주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여러분 지켜내시기를 축복합니다. 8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여기 보면 다윗을 쫓고 다니는 그 원수들 때문에 도망다니는 거잖아요. 그 다윗 도망다니는데 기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실 것입니다. 라고 확신해요.
지금 현실은 광야야. 현실은 도망자예요. 현실은 목숨이 위태해요. 그런데 다윗은 기도하다가 어떤 말을 해요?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확신하죠? 또 9절 보니까 나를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갈 것입니다. 또 확신해요. 그들은 패배할 것입니다. 10절 볼까요? 칼의 세력에 넘어져서 승냥의 먹이가 될 것입니다. 결국 저는 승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 시편의 결론이에요. 광야 가운데 어렵지만 그는 찬양하며 묵상하며 주의 영광을 선포하면서 마지막에는 확신으로 끝나요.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심으로 내가 이길 것입니다. 최고의 찬양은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찬양은 이와 같이 확신으로 드리는 찬양이에요. 이게 최고의 찬양이에요. 왜요? 이 확신은 뭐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반드시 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과 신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확신은 그래서 믿음의 가장 강력한 표현법인 거예요. 다윗은 믿어요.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그래서 나온 것이 무엇이에요? 확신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확신하는 다윗을 사랑하십니다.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결국은 승리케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찬양은 확신이에요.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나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확신을 가지세요. 그 문제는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늘 확신에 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성소를 찾아가 묵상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성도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